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방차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설리의 바캉스 메이크업입니다. 뷰티 카페에서 가성비 갑이라고 소문난 제품들로 바캉스 메이크업을 해볼 건데요. 설리 부럽지 않은 과즙 메이크업, 지금부터 한번 시작해볼까요? 메이크업 베이스로는 3CE의 화이트 밀크 쿠션을 사용하겠습니다. 베이스로 선택한 3CE의 화이트 밀크 쿠션 같은 경우에는 높은 자외선 차단 효과와 더불어서 약간의 톤업 효과를 주기 때문에 화장을 잘 안 하시는 분들은 또 데일리로 쓰시기도 되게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텍스처도 가볍고 그 다음 화장을 할 때 밀리지도 않아서 메이크업 베이스로도 손색이 없는 제품입니다. 파운데이션은 3CE의 매트핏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겠습니다. 여름철 파운데이션 선택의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지속력이죠. 지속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을 고르는 방법은 유분과 수분의 조화가 잘 맞아떨어지는 파운데이션을 고르는 게 중요해요. 지금 제가 선택한 3CE의 매트핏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소량으로도 충분하게 커버가 가능하고 지속력 또한 매우 좋기 때문에 여름철에 쓰기에 가장 좋은 파운데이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듣기로는 한 번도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다고 하더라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실 때는 퍼프를 물에 적셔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밀착력이 좋은 피부 표현을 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섀도우로는 미샤와 페이스샵 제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섀도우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발라줘서 톤을 일치시켜줍니다. 아이섀도우 브러쉬를 선택하실 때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모양이 많은 브러쉬를 선택하시게 되면 발색력을 높일 수가 있고요. 모양이 적은 브러쉬를 선택하시게 되면은 고르게 바르기가 더 용이하죠. 포인트 섀도우를 바르실 때는 정면을 봤을 때 눈을 딱 뜨는 이 경계 지점을 기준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은 눈을 감았을 때 보이는 부분까지를 포인트 섀도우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라이너로는 3CE의 슈퍼 슬림 아이라이너를 사용하겠습니다. 바캉스 메이크업에서는 waterproof가 진짜 중요해요. 근데 waterproof가 있는 제품들 중에서는 사실 liquid 타입이 가장 지속력이 좋은데 사용하기가 좀 까다롭죠. 그래서 liquid 타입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뜬 상태에서 가이드라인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눈을 감으면 이렇게 라인이 잡혀 있어요. 이 라인을 따라서 liquid 라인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컬러를 선택하실 때 좀 또렷한 눈매를 원하신다면 블랙 색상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요. 좀 자연스러운 눈매를 원하시면 브라운 색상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브로우로는 아리따움의 매트 포뮬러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눈썹을 그려볼 건데요. 요즘은 사실 어떻게 그리는 게 유행이다 라기보다는 본인한테 맞는 눈썹을 찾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지금 같은 눈썹 같은 경우에는 좌우 대칭도 좀 안 맞고 뒷머리에 비해 앞머리가 많이 비어 있어요. 이럴 때는 이미 눈썹 숱은 많은 형태라서 앞머리를 살짝 채워주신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브로우를 그릴 때는 컬러 선택이랑 명암 조절이 되게 중요한데요. 뒤에가 색이 진하고 앞으로 갈수록 옅어진다는 느낌으로 눈썹을 그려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설리씨가 눈썹을 좀 두께감 있게 그렸기 때문에 그걸 어느 정도 감안해서 눈썹을 좀 두께감 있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러셔로는 네이처 리퍼블릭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블러셔를 할 때 정말 중요한 거 한 가지는 블러셔의 위치를 선정하는 건데요. 블러셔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눈끝과 코끝이 만나는 지점, 한 이 정도 지점인데 요즘 또 블러셔 트렌드가 살짝 올라왔어요. 여기서부터 살짝 좀 더 아까 말씀해드린 경계점에서 조금 더 위로, 근데 여기서 좀 더 앞으로 가게 되면 좀 더 귀여운 느낌이 들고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는 느낌이 들어요. 왜냐하면 포커스가 앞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얼굴이 작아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앞머리 쪽에 블러셔를 찍어서 블러셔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쉐딩은 투쿨포스쿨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쉐딩을 해줄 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들어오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부터 안쪽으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쉐입 선택이 다양해서 믹스해서 쓰기도 좋고 단독으로 쓰기에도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립은 어퓨 제품을 사용할게요. 이제 립을 입술에 발라줄 건데요. 설리의 과즙 메이크업의 가장 키포인트죠. 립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좀 더 생기 있고 윤택, 광택감이 도는 립 표현을 하기 위해서는 저만의 꿀팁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섀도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립을 바르게 되면은 좀 더 볼륨감 있는 립 표현을 할 수가 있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쉐입을 입술에 전체적으로 발라주고 섀도우 브러쉬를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그라데이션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스카라는 이니스프리 제품을 사용하겠습니다. 포인트로는 에뛰드 제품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메이크업 마무리로 애교살이랑 마스카라를 해보도록 할게요. 애교살을 할 때는 전체적으로 다 하면 너무 과해지니까 눈동자 바로 밑에만 해서 눈동자가 더 커 보일 수 있도록. 마스카라 같은 경우에는 실패하는 사람들도 많아서 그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은 어플리케이터에 마스카라를 사용해 주시는 것도 하나의 팁이에요. 근데 이렇게 쓰는 것도 좀 겁나고 두렵다 라고 하시면은 엄지를 대고 엄지에 발라주신다고 생각을 하시고 마스카라를 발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언더에는 마스카라를 엄지를 댈 수가 없으니까 이럴 때는 면봉을 살짝 대주고 반대로 면봉에다 칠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성비 갑템으로 해보는 설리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올여름 모두 설리가 되어보세요.